안녕하십니까, 시대사랑입니다. 아, 저는 지금 남당항, 예, 남당항의 쭈꾸미 낚시로 나와 있습니다. 아, 현재 보고 계신 쭈꾸미 채비가 있는데요. 어, 밑에 있는 게, 어, 애자고요. 자, 위에 있는 게 애기입니다. 아, 이게 위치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애자가 잘 무는 경우가 있고요, 애기가 잘 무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밑에 있는 애자가, 어, 쭈꾸미가 잘 뭅니다. 그래서, 어, 밑에는 애자를 걸고 위에는 애기를 걸었습니다. 자, 어, 저는 오늘 처음 쭈꾸미 낚시를 하는 초보인데요. 아, 지금 한, 한, 한 이십 마리 정도 낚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낚으면서 제가, 아, 쭈꾸미 낚는 방법, 예, 몇 가지를 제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물론 초보지만, 예. 어, 올려? 아, 걸렸어. 예. 자, 쭈꾸미는, 쭈꾸미는 굉장히 가벼워요. 어, 작은 것은 한 십 그램. 자, 아우, 아우. 자, 쭈꾸미는 굉장히 조그만 해서요. 작은 것은 한, 한 십 그램, 오 그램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어, 바닷속에서, 바닷속에서 쭈꾸미가 물었을 때 우리 봉돌 무게가 있기 때문에 봉돌 무게도 오늘 제가 십, 십오 호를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봉돌 무게가 있는데 그 위에 쭈꾸미가, 어, 올라탄 그, 그 무게를 제가 느끼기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예, 그래서 무게를 느끼고 저희가 쭈꾸미를 잡, 잡는 그런 방법은 아닌 것 같고요. 제가 낚시를 해본 결과로, 자, 쭈꾸미는 바닥에 있어요. 바닥에. 바닥에 있는데 우리가 그 새우 모양의 애기와, 아, 그리고 그 문어 모양의 그 애자가 있습니다. 그 애기와 애자의 색깔이 있는데 얘들이 바다 색깔이나 날씨에 따라서 좋아하는 빛깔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주황색, 주황색 애자가 참 잘 먹히는데요. 얘들이 애자가 들어오면 조개인 줄 알고 먹으려고 움켜 잡아요. 예, 예, 움켜 잡는데 그 무게를 감지하기 힘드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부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낚싯줄을 바닥에 내릴 때 바닥에 다 닿으면, 닿으면 멈춥니다. 예. 자, 멈추면, 자, 지금 아직까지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쭈꾸미 낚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첫 번째입니다. 예, 바닥을 확인. 예, 지금 바닥이 닿고요. 자, 현재 자, 바닥이, 바닥이 닿았으니까 이렇게 느슨하죠. 자, 이제 약간 팽팽해질 때까지 바닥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조금 들었다 놨을 때, 예, 자, 바닥, 이게 지금 바닥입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한 육 초 정도 그대로 둡니다. 예. 자, 육 초, 육, 오, 사, 삼, 이, 일. 그리고 한 번 정도 살짝 올려봅니다. 자, 이렇게 올렸을 때 두 번째 무게감을 느껴야 됩니다. 자, 두, 무, 무게감 느껴야 됩니다. 두 번째. 자, 다시 이렇게 살짝 살짝 올려보고요. 약간 무겁다 싶으면 챔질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위로 무 뽑듯이 이렇게 그냥 올립니다. 그냥. 자, 보시죠. 자, 무게감 느껴서 제가 지금 올린 겁니다. 자, 첫째 바닥을 확인하고, 두 번째 무게감을 느끼고, 세 번째 챔질입니다. 챔질. 챔질은 무 뽑듯이 위로 직선으로. 자, 그렇게 하게 되면 그냥, 그냥 지금 공식입니다. 공식. 자, 공식. 바닥을 느끼고 무게감을 느끼고 육 초 후에 살짝 들었다 놨다, 그걸 계속 반복을 하는 겁니다. 다시. 자, 넣습니다. 바닥을 느끼고 무게감을 느끼고 그 다음에 챔질 하는 겁니다. 챔질은 무 뽑듯이 그냥 위로, 무 뽑듯이 그냥 위로 합니다. 그냥 위로. 조금씩 하면 안 되고요. 그러면 쭈꾸미가 도망가고요. 위로 해야만이 애자나 애기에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다시.
다섯 마리 잡으라.
야야야, 어, 애기로 우럭을 낚았어. 애기로. 애기로 우럭을. 야, 대박이네. 어우, 야, 대박이야, 대박.
아또 고추는 조금이라 그러는 거가. 아니 그 갑오징어.
갑을 잡고.
야, 에기가 위로 그냥 솟구쳐 있다. 아, 어제 잡아온 쭈꾸미입니다. 한, 한 서른다섯 마리에서 한 사십 마리 정도 되는데요. 오늘 저희가 해먹을 요리는요, 어, 반은, 어, 쭈꾸미 삼겹살을 해먹을까 하고요. 또 나머지 반은 데쳐서 이렇게 초장에 찍어 먹을까 합니다. 자, 지금부터, 어, 손질하는 방법, 음, 쭈꾸미를, 어, 손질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예, 지금 먼저 눈을 제거한 다음에, 예, 눈을 제거합니다. 눈은 튀어나와 있으니까 양쪽에 눈 두 개를 제거를 하고요. 아, 그리고 쭈꾸미 머리를, 머리를, 어, 어, 까서, 자, 뒤집습니다. 어, 뒤집으면, 자, 내장이 보입니다. 내장이 보이는데, 자, 내장을, 예, 손으로 이렇게 제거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내장을 제거해 주면 되겠습니다. 내장과 먹물 주머니를 같이, 같이 이렇게 제거를 합니다. 예, 제거를 하고요. 자, 제거가 됐고요. 지금 옆에 있는 내장들이 보이고요. 그리고, 어, 쭈꾸미 발판, 어, 안쪽을 뒤집어서 이빨이 있습니다. 이빨이 좀 날카롭기 때문에 이것도 제거하는 게 먹기에 편합니다. 그래서 자, 이빨을 가위로 제거를 합니다. 자, 이빨을 제거를 해서 이제 이렇게 오른쪽에는 손질이 끝난 쭈꾸미이고요. 왼쪽에는 지금 손질 중에 있는 쭈꾸미입니다. 예, 한, 한 삼사십 마리 양이 꽤 되는 것 같습니다. 밀가루 한 스푼, 소금 한 스푼으로, 어, 지금 빨판에 있는 이물질을 헹궈내고 있습니다. 마지막 흐르는 물에 헹궈내면 될 것 같습니다. 몇 번 해야 되는 거야?
아, 저거 조금 더 할 거야.
어? 아까 오징어 익었어, 난 아빠.
어, 오징어 익었어.
뭐 오징어 건질게.
아니야, 이거 하나 가자.